자, 오늘의 컨텐츠 사연이 하나 왔어요. 선생님, 의지가 꺾일 것 같아요. 벌써 13강 도전에 5억 골드 정도 태우시고 이제는 내 인생의 마지막 던파라 생각하시고 8억을 충전해서 저에게 오셨습니다. 괜히 이번에 준 12강 두 자루가 내 건 아닌 것 같고 남들은 13강 다 들고 있는 것 같고 공짜로 준 12강에서 13강 뜨고 있는데 왜 나는 지금 몇 억을 써도 선생님 이번에 안 뜬다면 저는 절대 12강으로만 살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저한테 오셨는데, 정말 재밌는 일은 사실 한동안 쉬실 법도 한데 12강으로 사신답니다. 이런 친구들 챙겨줘야 되거든요 사실. <laughs> 이런 친구들 이게 접는다는 얘기는 안 하잖아. 결국에는 그래도 한대요. 그러시니까요 이번에 <laughs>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0%는 성공 확률이 50%보다 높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100%예요. 이렇게요. 잘 보세요. 떴죠? 오늘 운이 좋다. 무려 30%가 터지는 날이야. 오늘 쉽지 않은 날이라는 걸 미리 보여줍니다. 결과가 중요한 거지 뭐 어쩌고 저쩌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맞습니까? 번. 그렇죠. 깔끔하게 선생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플러스 13 깔끔하게 보내드리면서 저주받은 무기를 일부러 버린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결과가 좋으면 되는 거야. 어차피 13 들면 앞에 힘들었던 거 우리의 역사예요. 신께서는 이 사람이 견딜 수 있는 시련을 준다고 했습니다. 어디까지 견딜지. <laughs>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렇지! 바로 끝냅니다. 5억 8천 골드 남겨드려서 결전 무기도 그닥 좋은 무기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 결전 무기 선택을 다들 많이들 안 하시다 보니까. 오이 29 날에 모에 모에 뀨! 그렇지! 이게 별표 메타! 별 모양으로! 이걸로 마지막이다! 따다! 야, 모에 모에 펑 빨리 쳐내. 이번에 공개로 갑시다. 이거 우리 형님들의 기운을 받아야겠어요. 그렇지! 역시! 좋았어. 야, 기가 막혔다. 형님들 살살 흔드는 거 보셨습니까? 자, 이제는 13이 뜰 때가 됐어요. 우리가 이미 도전을 형님들한테 라이브로 보여드린 것만 4번이에요. 아, 5자루구나. 다섯 번째. 그러면은 16%씩 다섯 번째야. 15, 30, 45, 60, 75. 성공 확률 무려 75%. 모든 염원을 달아서 13으로 갑니다. 나가. 다 나가. 너네 때문이야.
안녕하세요.
유니크로에야 무기도 분간지, 아이템 이름도 분간지야. 지렸다, 그치?
A few moments later.
12! 아니, 야, 위에 많죠? 또 레인저 제 친구 터져야 돼. 아니, 저희 셋이.
야, 이거 9 뭐 하는 거야? 아니, 야, 진짜 방금 실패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 야, 공개 강화 개쓰레기야. 아, 이거 씨, 까비. 이걸로 마지막입니다, 형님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보고 있을게. 떴냐? 떴어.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6번째 도전이거든요. 그러면은 15, 16%씩이지. 15%, 30%, 45%, 60%, 75%, 여섯 번째면 90%. 90% 확률이면 무조건 뜨죠. 이렇게요. 3, 2, 1, 13가. 자, 이제 본주 형님이랑 쇼부를 쳐야 돼요. 이거는 진짜 이게 만약에 쓰려면은 어떻게 쓰냐면은 얘를 11을 일단 띄워놓고 얘를 질러서 도전을 각을 보는 게 맞는 거야. 왜냐면 안 그러면은 이거를 지르기 위해서는 돈을 또 박아야 돼요. 노빠꾸지 무슨 소림. 이 새끼야, 지금 여기다가 13억 들어갔다고 이 새끼. 사실상 마지막 기회예요. 일단은 스택이 210%가 쌓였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태껏 12, 13 도전을 7번, 야, 닥쳐 이 개. 결과가 좋으면 됩니다. 플러스 13 갑니다. 제발! 아, 이제 떠야 돼요, 진짜로. 얘들아, 떴냐? 아, 진짜 떠야 돼, 13. 이제 이 친구. 아, 진짜. 어떻게 됐어? 채팅창만 살짝 볼게요. 채팅창이 지금 안 돼. 도망쳐. 치치츠. 야, 이 꼽등이 새. 결국에는 이거 본주 형님이, 야, 이씨. 본주 형님이 결국에는 본무기 자꾸 아껴서 그래. 아이, 야, 어딨어? 야! 너 나와. 본주 형님 왜? 남은 돈으로 장복권 사서 다른 캐릭 13을 도전. 야, 정신 차려. 야, 그건 아니야. 딱 5캐릭만 지르자고. 아씨. 야, 마 대리할 때마다 실패할 때마다 지원금 나가면 임마 자식아. 갑니다. 그러니까 뜬 애들은 비틱질 하고 싶으시면 아가리 닫고 그냥 조용히 하세요. 괜히 욕 처먹은 다음에 아니 이 새끼들 게임에 진심임? 왜 이렇게 화냄? 게임은 인터넷 게임이잖아. 인터넷 생활, 인생이라고. 알겠어? 남의 인생을 비웃지 마. 이건 떠야 돼. 이거 뜨면은 이만한 게 뻘개져. 갑니다. 뜹니다. 제발 13. 야! 오늘 벌써 8번째 소태도. 가자! 이번에 떠야 돼. 결국에는 13을 가져가는 건 도전하는 자입니다. 도박을 하는 자가 아니에요. 13 도전하지 않고 비우는 자들, 어차피 지네들은 도전 못해. 접을 때나 도전하지. 스펙업을 위한 도전 13으로 보여드리죠. 제발 이번엔!
아, 네. 이번에야말로 스트라이커는 뜰만해요. 왜냐? 옥선생이 스트라이커잖아. 이젠 장난 아니야. 이젠 본주님 제주도 가스통 들고 가는 수가 있어요. 이제 해주셔야 돼요. 결과가 좋으면 되는 겁니다. 이 결과 여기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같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니, 하늘에 계신 우리 원만이 형. 아니, 하늘에 계시지 않죠. 제주도에 계신 이 원만이 형. 이름이 거룩하시오. 이번 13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13. 제발! 이번에! 아, 새끼 진짜로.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결국엔 스트라이커를 해냈습니다. 일단 그래도 품까지 가져갔으면 된 거야. <laughs> 야, 씨, 야, 어디 무기가 파란색이야? 무기 분홍색인데. 이거지. 아, 형님, 저 개인적으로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좋아. 원래 불꽃이란 푸르게 빛나는 불꽃이 아닌 붉게 빛나는 불꽃이야말로 진정한 불꽃이 아니겠습니까? 이 넷마까지 성공해서 여태까지 힘들었던 이 모든 감정 이겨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하나만 저랑 약속해요. 이게 끝인 걸로 쿨하게 누르고 방종할게요. 방종 빌드업이라니. <clears throat> 아까 하늘에 계신 원만이 형, 아니 제주도에 계신 원만이 형 아까 도와주셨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이거 분명히 13 뜨면 내일 또 세라질해서 애들 시비 띄울 게 뻔해요.
오케이, 3, 2, 1 플러스 13 마지막 불의 숨결 너클. 가자! 야, 뒤에 쳐내. 뒤에 편집할 때 다 드러내고요. 별거 없이 다 편집하고 뒤에 아까 성공해서 되게 기분 좋았을 때 거기까지만 우리 편집하는 걸로 합시다. 알겠지?